아, 슈퍼스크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으면 전원주택이나 시골에 계신 분들한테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슈퍼스크린이 나옴으로써 현관 방충망 트렌드가 완전 바뀔 것 같아요.
요거는 완전히 이제 고급화 전략으로 나가는 제품이고요. 지퍼 타입입니다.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와, 이게 진짜 진정한 폴딩 도어용이네요.
바람이 불어도 절대 빠지지 않는다는 거. 양개형으로도 설치할 수 있는 거고.
와,
네. 이월 십구일 날 킨텍스에서 전시회가 있거든요.
제가 집앤존을 처음 알게 된 그 킨텍스 전시회네요.
아, 네, 맞습니다. 제품에 대해서 궁금하신 거를 보고 싶다 그러시면은 그때 오시면 됩니다.
네.
네. 이게 이제 더블 스크린이거든요. honeycomb하고 주름 방충망이 같이 있는 제품이에요. 현재는 캠핑카에 상당히 많이 나가는 제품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편개형 더블 스크린, 이렇게 한쪽 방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렇게 방충망만 원할 때는 방충망으로 쓰고 honeycomb이 필요하다.
음. 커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일반이고 이제 요게 암막.
아, 일반 기능과 암막 있는 거.
네, 요건 암막. 네, 요거는 양개형. 이제 가운데서 양쪽으로 해서
취향에 따라서 양개형을 하셔도 되고 이렇게 편개형을 하셔도 되고. 대표님, 캠핑카 말고도 일반 가정집에서도 쓰이지 않나요?
어, 얼마든지 사용 가능하죠. 보통 피제 롤 방충망 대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거.
뭐 현관이라던가 폴딩 도어는 주름을 했는데 나는 창문 피제이 창에도 요 주름 방충망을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요 제품을 또 어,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이제 원래 요 개발 취지가 피제이 시장의 대용으로 해서 만든 제품인데요. 특히 이제 요 더블로 하시면은 블라인드까지 되니까 훨씬 낫죠. 방충망만 하셔도 되고 또 honeycomb만 별도로 하셔도 되고 요거는 뭐 관계가 없습니다.
제가 가장 최근에 이 honeycomb만 해서 시공 들어간 적이 있었거든요. 그 고객님 같은 경우는 집에 이제 아이가 태어났는데 바람도 조금 맞고 그 다음에 제일 좋은 거는 햇빛을 막기 위해서 창에다 설치하셨는데 이 honeycomb만 필요하신 분들은 honeycomb만 하실 수 있는 그런 좋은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기본 색상은 블랙하고 화이트 다 같이 하실 수 있고요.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네.
깔끔해가지고. 지인분 중에 최근에 버스 캠핑카를 구매하신 분이 계신데 아이들하고 캠핑을 진짜 많이 가시거든요. 제가 이걸 한번 추천해서 열심히 저도 영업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꼭 그렇게 하십시오.
<laughs> 네.
네. 캠핑카에 진짜 많이 나갑니다. 저희 이 제품이. 네. 그다음에 이쪽에 보시면은 지금 현재 사용하고 계시죠?
어, 네.
현관용. 얼마 전에 또 이게 업그레이드가 됐어요. 그래서 밑에 이제 보시면은 기존에 사용하시던 사장님도 제품 받아서 보시면은 롤러가 예전에는 그냥 일반 사출물이었었는데 지금 베어링 들어가는 바퀴로 다 바뀌었습니다.
키가 바뀐 거군요.
내구성이 훨씬 더 좋아졌고요. 훨씬 이제 부드러워졌습니다. 작동이.
대표님, 기존에랑 좀 달라진 게 이게 광이 좀 있었거든요.
네.
어, 지금은 광이 없고 엠보싱이 들어간 것 같은데 새롭게 바뀐 건가요?
네, 도장이 이번에 블랙도 그렇고 그다음에 화이트도 도장이 다 바뀌었습니다. 아무래도 요게 스크래치나 때 같은 게 확실히 덜 타거든요.
이게 도장 하나만 바뀌었는데도 훨씬 더 고급스러워진 것 같아요, 기존 거보다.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요 도어 클로저 커버거든요. 저희가 출시한 제품인데 요것도 보셨다가 필요하신 때 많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슬림형으로 만든 건데요.
네,
보통 아파트 그 방화문 보시면 시중에 나와 있는 도어 클로저 커버가 한 백팔십 밀리미터잖아요.
맞아요.
너무 크거든요. 그래서 보기도 싫고 소비자분들이 되게 싫어해요, 그거를.
네.
그래서 솔직히 이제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렇게 높게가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구십오 밀리미터짜리, 네, 높이가 구십오 밀리미터거든요.
아, 거의 절반이네요.
네, 한 절반 정도밖에 안 되니까 요걸로 슬림하게 해서 제작을 했으니까 요것도 관심을 많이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솔직히 저는 여기까지 와갖고 이걸 못 봤거든요.
네.
이게 도어 클로저 커버라는 생각을 못했어요.
네.
고객님들이 솔직히 이거를 좀 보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권해드리기가 좀 어려웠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딱 그걸 맞춰가지고 깔끔하게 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주름 방충망하고 지금 도장도 다 똑같고 그래서 딱 그냥 한 세트로 설치하시면은 진짜 보기 좋죠.
음, 네.
깔끔하고.
진짜로 이질감이 없이 원래 있었던 것처럼 있어가지고.
네네. 그냥 같은 일체형 제품과처럼 보이죠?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저희 신제품이거든요. 보시면은 슈퍼 스크린입니다. 롤 타입 제품이고요. 지금 슈퍼 스크린 같은 경우는 버전이 두 개거든요.
네.
요 같은 경우는 손잡이가 일체형이에요. 일체형. 중소형 제품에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레일이 약간 다릅니다. 네, 약간 달라요.
아, 이게 안으로 들어가고 바깥으로 나오고.
네. 별도의 손잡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주름 방충망하고 비슷한 스타일이죠.
이게 손잡이가 있으면 아무래도 제가 손잡이 걸리는 부분을 좀 신경 써야 되는데 이 신제품 같은 경우는 일체형이기 때문에 그런 신경을 저희가 조금은 안심할 수 있게끔 나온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슈퍼 스크린의 가장 큰 장점이 보시면은 지퍼 타입이기 때문에 밑에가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아, 롤방충망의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밑에 공간이 좀 뜨면 벌레가 들어올 수 있다는 단점이 있는데,
이거, 음. 네, 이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아, 슈퍼스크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이거?
네, 요거는 이제 손잡이가 따로 부착되는 제품이고요. 요것도 똑같은 슈퍼 스크린입니다. 얘는 잠금 장치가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잠금 장치가 있으면 전원주택이나 시골에 계신 분들한테는 잠금이 그래도 중요하니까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네, 저희도 소비자분들께서 잠금 장치에 대한 문의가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잠금 장치를 이제 요번에 개발할 때는 아예 포함을 시켰습니다.
꾸-, 꿈쩍을 하지 않네요. <laughs>
요 앞쪽에서 락이 걸리는 방식이 아니고 위아래로 빗장식으로 걸리는 거기 때문에 엄청 튼튼하죠.
아, 그러면 이 슈퍼스크린 같은 경우는 그 주름방충망처럼 내가 가고 싶은 만큼 또 멈출 수도 있네요.
네, 이거는 이제 멈출 수 있습니다. 이것도 보시면 현장에서 대표님들께서 텐션을 조절하는 거에 따라서 멈추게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네.
당겨지기도 하죠.
자동으로 말리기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슈퍼 스크린이 나옴으로써 현관 방충망 트렌드가 완전 바뀔 것 같아요.
네, 요거는 완전히 이제 고급화 전략으로 나가는 제품이고요. 그 다음에 기능성 제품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래쪽이 지퍼 타입입니다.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아무래도 계속 고객들의 니즈나 이런 트렌드가 계속 바뀌고 고급화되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이 앞으로 시장에 원하는 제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제가 이걸 볼 때 진짜 제일 좋은 거는 틈이 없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틈이 전혀 없습니다.
아무래도 그 현관 롤방충망은 좀 가격대가 저렴한 장점이 있지만 가운데 봉이 있잖아요.
네.
이 봉이 어떤 분한테는 좀 안 좋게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 그 가운데 봉도 없을 뿐더러 봉이 움직이는 길이 없다 보니까 틈도 없어서 진짜 벌레를 정말 싫어하시는 고객님들은 이 제품이 진짜 딱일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식당 같은 경우는 주방 쪽에 쥐나 해충들이 못 들어오게 설치를 해놔야 되는데 그쪽에 들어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렇죠. 이거는 뭐 틈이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좋겠죠?
네. 네.
네.
배는 똑같이 블랙으로 블랙으로 된 것들.
얘는 약간 원단을 중문에 사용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선스크린 원단을 사용한 거고요.
네. 아, 선스크린.
네, 네.
외부에서 좀 차단되는.
그렇죠. 시선 차단도 좀 되고 그런 효과가 있는 거죠.
네. 그러면 종류는 크게 화이트하고 블랙하고 두 가지로 나오는 거고요.
네, 기본 화이트 블랙. 네.
슈퍼 스크린 같은 경우는 저희가 현장에서 하는 것들이 아니고 다 주문 제작이 들어가야 되는 것들이고.
네, 다 주문 제작입니다. 백 퍼센트 다 주문 제작입니다.
네.
이거는 좀 여유롭게 하셔서 발주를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고객님과 약속을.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고객님이시라고 하면 제품에 대해서 정말 관심이 많으실 것 같고, 시공하시는 사장님들 같은 경우는 이 제품을 샘플을 보시던 아니면 이월 십구일 날 건축박람회에서 직접 보시고 나서 아마 많은 연구를 하시면 고객님들한테 어떻게 조금 이거를 어필할 수 있을지 좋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오 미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와, 이게 진짜 진정한 폴딩 도어용이네요.
네, 폴딩 도어에 이제 설치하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가장 큰 장점은 바람이 불어도 절대 빠지지 않는다는 거. 네, 그게 큰 장점이죠.
아, 바람이 불 때도 방충망을 쳐놓고 똑같이 집트랩 방식인 거죠.
네. 네. 네, 집트랩 방식입니다.
요거 대표님께서 신제품 나오자마자 저한테 연락 주셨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제품을 아니까 고객님한테 제가 이거를 한번 설명드리니까 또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제가 벌써 서울에 두 군데 시공했는데,
그러니까 고객님들이 한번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시면은 다 만족하실 겁니다. 요게 원래 양개형으로 한쪽에 편개로 양쪽에 육 미터, 육 미터에서 십이 미터까지 설치할 수 있는 거고요. 여기는 지금 육 미터, 삼 미터, 삼 미터인데 일단 네, 이런 식으로 양개형으로도 설치할 수 있는 거고.
음, 와,
네. 네.
네? 원래는 이제 이렇게 잠궈도 되고.
네. 아, 그죠. 여기도 잠금 장치까지.
네.
빠짐이 없으니까 설치만 저희가 제대로 하면 망도 안 빠지고, 고객님께서도 밖에를 좀 바라볼 때 풍경을 바라보는데 뭔가 걸림이 없으니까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제 주름 방충망 같은 경우는 대면적으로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바람이나 이런 거에 좀 취약한 부분이 있거든요.
네. 네.
밑에 약간 그 틈도 생기게 되고, 슈퍼 스크린 같은 경우는 전혀 틈이 없으니까.
이번에 저도 한남동에 썬룸 있는 곳에다 요거보다 조금 작은 사이즈를 하긴 했는데 진짜로 고객님께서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이 자체를. 대표님, 그러면 슈퍼 제트 스크린의 요 망은 어떤 재질로 이루어졌나요?
요 원단은 파이버글라스입니다. 파이버글라스.
파이버글라스로. 보통 롤 방충망에 많이 들어가는 재질인데 여기에 롤이 없다 보니까 롤이 여기 있겠네요.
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쵸, 그쵸. 롤박스.
네. 그 몸통 같은 경우도 사이즈에 따라서 저희가 대중소 사이즈가, 아까 저희 현관에 있는 게 소 사이즈고, 그 다음에 그보다 중간 사이즈가 있고, 요게 대 사이즈입니다.
네. 네. 중 사이즈.
추가로 하나 더 설명드릴 게, 요거는 이제 기존 주름방충망에 서포트 바라고 해서 중간중간에 서포트 해주는 바를 넣은 제품이에요.
네. 네. 아, 이게, 이게 서포트 바예요?
네, 네, 네. 그래서 얘는 이제 같이 따라다니는데, 아무래도 이제 대면적용 폴딩용으로 제작을 하다 보면은 밑에가 빠지잖아요. 그죠?
네.
걔를 막아주기 위해서 요 들어간 겁니다.
아, 바람이 불 때 조금 빠지는 취약한 면을 잡아주는 게 요 서포트 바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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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특허까지 다 나와 있는 방식입니다. 저희는
요거는 저희가 주문할 때 서포트 바를 넣어주세요 하면, 아,
네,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전 사이즈가 좀 커지게 되면 이거는 무조건 넣으시는 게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보통 가로 사이즈가 얼마 정도 됐을 때 이거를 넣는 게 제일 좋을까요?
가로가 편개로는 일 미터 기준으로 하나씩 넣으시는 게 아무래도 가장 좋습니다.
음, 두 개요?
삼천일 때는 삼 등분을 하는 거죠. 일 미터씩이니까.
아,
그런 식으로 해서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다 제작해서 나가니까요.
네. 대표님, 생각해보니까 이 잠금 장치가 되게 장점이잖아요.
네네.
제가 고객님들께서는 망의 방범은 아니고 잠금을 원하셔서 방범 방충망을 문의 주시는 경우 많은데, 근데 걔 같은 경우는 반을 접히기 때문에 공간을 좀 차지하는 부분이 있어요. 근데 요거는 그 공간 차지하는 게 없다 보니까 잠금은 필요하신데 공간 차지하는 거는 조금 힘든 곳에서는 요 지금 슈퍼 제트 스크린이 들어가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잠금 장치도 있고, 그 다음에 기능성으로 틈도 없고, 접히는데 뭐 공간을 많이 차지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마 그런 거를 원하시는 소비자분들께서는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네, 그리고 복도식 아파트에서 환기를 보통 이렇게 현관으로 많이 하시는데, 이 영상을 보시고 시공하시는 저희 사장님들께서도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거, 제가 지금 생각하는 아이디어들을 본인에 맞게 영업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진짜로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저 방충망 대장님 요 영상을 소비자분들께 홍보용으로 <laughs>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쵸, 그쵸. 너무 좋죠.
네.
<laughs> 네, 너무 잘 봤습니다.
잘 보셨죠? 제품? 네, 그러면 이제 사무실 가셔서 거기 가서 나누도록 하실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시죠.
가실까요? 네.
네.
아, 여기도 있네요, 대표님.
네, 요거 설치해 본 겁니다, 저희가.
저희가 지금 보고 왔던 그 슈퍼 스크린이죠?
네. 네, 맞습니다.
대표님, 이거는 취미?
아, 예, 그냥 취미로 <laughs> 시간 날 때 그냥.
<laughs> 네.
대표님, 이렇게 오늘 공장에서 실제로 작업 공정들도 저희가 봤었고, 그 다음에 전시장 가서 각 제품마다의 특징들과 새롭게 업그레이드 된 것들도 보고 이렇게 왔는데, 잠깐 잠깐은 왔을 때 못 봤던 것들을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저도 배우기도 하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배울 수 있도록 촬영을 또 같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아유, 별 말씀을요. 또 이렇게 멀리 오셔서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근데 저도 이렇게 영상을 주인공이 돼서 찍어보기는 또 처음이라서 네.
네. 네. 네.
상당히 어색하기도 하고요. <laughs> 잘 나왔는지 모르겠습니다. 편집을 잘 해주시겠지만. <laughs> 네.
<laughs> 아, 영상은 저도 이렇게 매번 찍는데 항상 어색합니다.
방충망 대장님과 인연이 돼서 또 영상까지 찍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네.
시공하시는 사장님들이 저희 제품을 써주시고 이런 사장님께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실제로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정말 많이 공부를 했는데 이런 영상은 솔직히 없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영상을 대표님께서 허락해 주셔가지고 보여주셔가지고, 만약에 자세히 제품에 대해서 알고 싶다, 그 구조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만 봐도 충분히 시공할 때도 이걸 이해할 수 있지만 고객님한테 설명드릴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대표님께서 이 집앤존이라는 브랜드를 만드시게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음, 저도 어떻게 보면은 제조를 처음부터 시작한 건 아니고요.
아,
현장에서 일을 했었거든요.
저처럼 망을, 망가리 하셨네요.
네네네네. 네.
<laughs>
저도 현장 다니면서 일을 했었고, 처음에는 전혀 다른 일을 하다가 우연한 계기를 통해서 방충망에 이제 발을 디뎌 놓게 됐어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방충망 하시는 분들의 거의 뭐 춘추 전국시대처럼 엄청 많으신데, 예전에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거든요.
음, 맞아요.
예.
음,
방충망 일을 저도 하다가 주름 방충망이라는 아이템을 보고서 제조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아,
방충망에 대한 이해도도 있고, 현장에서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그 다음에 어떤 부분이 더 필요한지, 그리고 소비자들의 니즈라든지 이런 부분을 제조 처음 시작하신 분들보다는 아무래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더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습니다.
음,
시공하시는 사장님이라든지 아니면 소비자분들이 저희한테 피드백을 주시면 제가 이제 그거를 다 생각하고 있다가 저희는 정기적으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거든요.
네.
업그레이드 할 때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연구 개발하고 이렇게 업그레이드 하는 게 매출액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저희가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처음 이 집앤존 제품을 쓸 때 어떻게 알게 된지 아시나요?
어떻게 알게 되셨죠?
김태균입니다. 김태균.
아, 그러신가요?
예, 다른 곳에서는 하지 못하는 브랜딩을 정말로 너무너무 잘하고 계신 것 같고, 저 또한 고객님들한테 설명드릴 때 김태균이 모델로 있는 제품입니다, 요 한마디면 신뢰도가 엄청 올라가거든요.
맞습니다. 그런 방향으로 해서 아무래도 모델도 쓰고 이렇게 브랜딩화를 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저 집앤존 하면은 시스템 방충망, 그다음에 대면적 이런 방충망 쪽에 믿을 수 있는 업체다, 이런 브랜딩화를 하기 위해서 그런 전략을 썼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작은 회사이기 때문에 연예인을 모델로 쓰고 이렇게 한다는 게 쉬운 거는 아니거든요. 예, 그게 다 투자라고 생각을 하고,
그쵸, 그쵸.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시공하는 사장님들이 고객님들한테 설명드릴 때 훨씬 더 접근성이 용이한 측면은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올해는 신제품을 이제 홍보를 많이 할 계획이거든요.
네. 네.
그런데 이 신제품은 기존의 업체들한테 제품을 출고를 할 건 아니고, 저희가 공식 딜러점, 그다음에 대리점한테만 제품을 공급을 하고, 그 대리점을 통해서 물건을 받으시든가 설치를 받으시든가 아니면 이제 본사에서 직접 지방 같은 경우에 시공도 해드리고 이렇게 할 계획이고요.
네. 음. 네.
그다음에 서울이나 이런 데는 이제 방충망 대장님한테 연락을 하시면 방충망 대장님께서 다 컨트롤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왜냐하면 이제 저희가 이런 정책을 펴는 이유가 제품 품질 관리를 하기 위해서거든요. 그냥 제품을 막 출고했을 때 제품 하자라든가 시공 잘못으로 인한 하자라든가, 그다음에 소비자들이 서비스를 또 불만족을 하게 되면 브랜드 이미지에 타격을 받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슈퍼스크린은 아무래도 하이엔드 제품으로 판매를 할 거라서 그런 부분 때문에 그런 식으로 영업 정책을 펴려고 하고 있고요.
그쵸. 네.
슈퍼스크린 같은 경우는 warranty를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원단 같은 경우는 삼 년 무상 교체,
음. 네. 아무래도 이 방충망에서 망이 혹시 하자라 이런 거에 의해서 잘못되면 다시 또 이거 새로 제품을 구입해야 돼 라는 걱정이 있을 수 있는데 삼 년 동안에는 일부러 찢지 않는 이상, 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삼 년은 네, 무조건 교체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공식 딜러점이나 방충망 대장님이 이제 서울 쪽 관리를 해주시면 좀 어려운 부분은 저희 본사에서 직접 서비스 팀도 다 운영을 할 거거든요.
네. 음.
시공하시는 분들이 굳이 뭐 에이에스에 대한 부담을 크게 가질 필요가 없어요. 하이엔드 제품에 다운 혜택을 제공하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너무 좋은데요. 진짜로 무차별적인 상품의 시장 진입이 아니고 제품의 가치를 정말 인정해 주시는 고객님들이 시공을 받으시고 시공하시는 우리 사장님들께서도 이걸 전달해 주실 수 있는 분들이면 정말 좋겠네요. 그러면 대표님, 집앤존의 앞으로의 목표는 어떻게 될까요?
각 분야의 제품이 있잖아요.
네.
뭐 대표 브랜드가 있듯이 시스템 방충망 이런 집앤존이라는 그런 소비자 인식이 될 수 있게끔 하는 게 가장 큰 목표입니다.
네. 음.
네.
음, 브랜딩이 된 좋은 제품을 만들어서 제공해 주시면 실제로 고객님들한테 서비스하는 거는 각 현장에서의 사장님들이잖아요. 근데 또 제가 그 역할을 하고 있고, 저희가 실제 고객님들한테 조금 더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이 제품의 원래 브랜드의 가치도 제대로 전달하고 저희 각 업체마다의 브랜드도 고객님들한테 잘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이번 연도 한번 힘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아유, 저희는 감사하죠.
네, 대표님, 이 영상을 시청해주고 계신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방충망 대장을 사랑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앞으로도 방충망대장 채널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앤존도 소비자분들이나 시공하시는 사람들께 실망드리지 않는 좋은 제품을 만들 거라고 꼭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까지 방충망대장,
집앤존 대표 이목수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